자, 삼백오십이 번 가겠습니다. 세 개짜리지 지수가. 그러면 얘는 앞에 거, 얘 뒤에 거 이렇게 풀면 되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얘 앞에 걸 일 번, 얘를 뒤에를 이 번 이렇게 풀면 되는데, 자, 일단은 밑을 맞춥시다. 자, 이로 맞춰볼게요. 이로. 자, 이에, 자, 팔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잖아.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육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고, 얘는 이의 오 제곱이 되고, 자, 얘는 얼마다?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쪽을 풀면은요, 얘 바로 내려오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오 이렇게 돼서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육 엑스가 팔이 되고요. 자, x가 마이너스 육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사가 될 거고, 자, 두 번째 요쪽을 풀어볼게요. 요쪽은 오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가 되니까 자리 바꾸면 삼 엑스, 얘는 사가 돼서 x는 삼분의 사보다 작습니다. 자, 그쵸? 자, 그래서 얘의 범위는 자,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크고요. 그 다음에 삼분의 사보다는 작습니다. 자, 이 사이에서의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가 되니까 여기에 뭐가 있어요? 마이너스 일이 있고 영이 있고 일이 있겠지. 자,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는 몇 개다? 세 개가 되겠지. 이렇게 세 개. 자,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.